자, 161번으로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놈의 합이 3이라고 돼 있죠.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이랬네요. A가 양수고. 자, 보면 요놈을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요놈을 어떻게 하면 제곱하면 얘가 나오겠지. 2분의 1을 제곱을 하면. 맞니? 자, 그러면 결국 얼마? 요거 치환하면 되는데 그냥 제곱으로 바꿔버릴게. 여러분이 익숙한 형태로 바뀌면 이건 뭐예요? 루트 a 더하기 루트 a분의 1이죠. 이럴 때 누굴 구하여라? A 더하기 이걸 구하여라. 이런 문제지 사실은. 그럼 이거 제곱하면 얘가 된다는 거 알겠죠? 이렇게 했었는데 그냥 이렇게 많이 바꾸면 얘는 뭐가 돼요? 요놈 2를 곱하면 a가 되죠? 요놈 2를 곱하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1이죠? 이거 두 개 곱하는데 서로 역수 관계죠? 없어지면서 뭐가 돼버려? 플러스 2가 되죠. 됐니? 얘가 뭐야? 3의 제곱이니까 누가 돼요? 9가 되죠? 그럼 요 놈은 얼마가 돼야지만 2 더했더니 9래? 7이죠. 따라서 첫 번째 가로 1번의 정답은 누구라고? 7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됐니? 자, 그 다음에 가로 2번을 풀기 위해서는 얘는 어떻게 가야 돼? A제곱에 a-2승은 a와 a-1승의 제곱을 해서, 맞니? 제곱하면 요 놈이 a제곱이 되고 얘가 뭐가 돼? a-2가 되죠? 그런데 두 개 곱하면 역수관계죠? 그 두 놈인 2라고 하는 놈이 남죠? 여기서 2를 빼줘야지만 쟤하고 똑같아져 안 똑같아져? 똑같아지니까 얘가 뭐였어? 7이었죠? 여기다 대입하면 7의 제곱에서 얼마? 2를 빼주니까 47이라고 하는 값을 얻을 수 있죠. 자, 요 놈은 기본적으로 어떤 놈이야? 얘는 3승의 형태죠. 맞니? 여기 나와 있는 놈을 3승하면 요런 형태가 나오죠. 그럼 저쪽을 치환하면 a 더하기 b가 3이죠. 지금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얼마? 7이라고 나온 거지. 얘를 large a, large b로 바꾸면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는 거죠. 됐나요? 그럼 얘는 뭐예요? a 3승 더하기 b 3승을 말하죠. 그런데 a하고 b는 역수관계니까 곱하면 1이 아니야? 맞아? A의 2분의 1승과 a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은 역수관계죠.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건 곱하면 1이죠. 얘는 뭐로 바꾼다? 합의 3승 빼기 3 AB, A 플러스 B 곱셈 공식에 뭐라고? 활용.
맞니? 그럼 얘는 어떻게 바뀌어? 여기다가 3을 대입하니까 얼마? 3의 3승. 여기가 3이고 얘가 1이면 빼기 얼마? 3, 3은 9. 27에서 9 빼니까 얼마? 18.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이해됐어요? 결과적으로 어떤 패턴이야? 곱셈 공식의 활용이 아니야? 이해됩니까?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 나가시면 간단하게 풀리겠죠. 됐어요? 간단하지 않고 어렵게 느껴지나 이게? 자, 어렵게 느껴지면 봐봐. 이렇게 안 풀고 처음부터 치환을 하세요. 보자. 처음 건 뭐야? A 더하기 얼마? B가 3이죠? 그럼 얘는 곱하면 뭐가 돼? 곱하면 얘가 역수관계니까 이거 이거 더하면 0이 돼버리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얘는 1이죠 무조건. 역수관계라고 생각해라. 합이 3이고 곱이 1일 때 가로 1번을 바꾸면 뭐야? A제곱 더하기 얼마? B제곱이죠. 됐니? 두 번째 건 뭡니까? 이거의 제곱이죠. 요거의 제곱이 얘가 되잖아. 각각의 제곱이 A 4승 더하기 B 4승이죠. 세 번째 건 뭐야? 이렇게 되죠? 이걸 구하는 거야. 그럼 이건 결국 뭐랑 곱셈 공식의 활용이죠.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한다? 더한 거 제곱에서 2배 AB 맞니? 그러니까 누가 돼요? 합이 3의 제곱에서 2 하니까 7 나와 안 나와? 이렇게 구하는 거고 맞니? 얘는 뭐예요? B제곱에 제곱에서 2배 A제곱 B제곱 빼죠? 제곱의 합이 7이니까 얼마? 7의 제곱에서 얘는 1이죠. 1 빼기 2니까 얼마? 47. 이렇게 구하면 되고 됐어? 얘는 어떻게 구하고? 지금 이렇게 구하면 간단해 안 간단해? 간단하죠? 아시겠죠? 자, 앞에서 우리가 수학까지 배울 때는 다 뭐야? 분수가 나오지 않았죠? 마이너스 음수도 안 나왔잖아. 그러니까 그때보다 뭐야? 똑같은 놈인데 여기서 다르게 표현한 것 뿐이야. 알겠니? 자, 그 앞에 거 배운 걸로 다시 바꿔서 간단하게 푸는 연습을 해. 그런데 그렇게 연습을 하는 건 어떻다? 임시적인 방편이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뭐야? 분수 계산을 바로 할 수 있어야 되죠? 그게 우리가 원하는 바지, 그지? 암산으로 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해라. 자, 정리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